재수 없었어요. 하재에 마실 때 이거 너무 설정 같지 않아요? 하나, 둘, 셋.
오늘 기분이 어떠십니까?
그냥 덤덤해요.
덤덤하세요?
네. 맨날 하던 거니까 오늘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탑 세븐 예상하셨을까요?
아니, 전 탑 텐에도 안, 못 들 거라 생각했고 실력이 워낙 없다 보니까 결승전에 떨어지겠다 했는데 결승에 올라가서 좀 다행이라 생각하고.
어, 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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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기 투표 계속 일 등 하셨다고 하던데, 이번에.
네, 팬분들이 만들어주셨어요.
혹시 서재님도 다른 분을 하고 싶으신?
현역가왕에서요?
음.
전 저만 투표했어요. 다른 가수분들도 그러지 않을까요?
어, 본인, 본인 투표하셨어요?
네.
오.
근데 아쉬움이 남는 건 있었어요. 같이 출연했던 김경민, 경민이랑 물북을 쳤었거든요. 근데 원래 계획은 물이랑 불이랑 같이 치는 거였어요.
음.
물과 불이 만나면 어떤 느낌일까?
음.
그래서 불북까지 연습을 했었는데 그 스튜디오 현장이 소방법 때문에 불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불북은 못 치고 같이 물북만 쳤었는데 그게 조금 아쉬움이 남죠.
제일 어려웠던 무대도 있나요?
신곡 미션에서 남도 가는 길을 불렀었는데 그게 저랑 완전 반대되는 목소리와 성량 그리고 굵은 음성, 한서린 걸 내야 되다 보니까 어렵더라고요.
음.
당일날 목소리가 쉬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 실력을 못 발휘했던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아쉬운 무대인 것 같아요.
혹시 뭐 콘서트나 이런 데서 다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완벽한 컨디션으로.
아 근데 탑세븐에 들어야지 콘서트를 하는 거여가지고 탑세븐에 들면 콘서트에서 부를 예정인데 박서진 단독 콘서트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음. <laughs> 참가자분들 되게 많으신데 동생한테 이분은 소개시켜드리고 싶다 이런 분도 있나요? 너무 어려운 질문일까요?
아니요, 그, 그렇지 않은데 제가 누구를 동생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진 않아요. 죄송해서.
어, 그러면 혹시 동생분이 특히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 누가 잘생겼다고 했는데 잘생긴 사람을 좋아하더라고요. 그 눈에 김성리 형이랑 중현이 형 또 누가 잘생겼다고 했더라?
어, 어, 누군지 안다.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떨어졌네 하면서 지 혼자서 막 슬퍼하더라고요.
<laughs> 그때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
재수 없었어요.
<laughs> 동생 오늘 무대를 위해서 뭔가 준비해 주시거나 도움 주신 것 있나요?
아니, 근데 동생은 그렇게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결승에 올라가든 말든 지한테 뭐 이득이 되거나 그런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래도 약간 바쁘니까 건어물 가게 내려가고 막 그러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내려가면 손님들 보면 찍어달라고 응원도 하고 막 그러죠.
아, 그 투표를 해달라고?
네.
어, 그럼 많이 도와주셨네. 그분들이 지금 인기 투표 일 등 시켜주신 거예요, 다.
음.
<laughs>
오늘 중요한 날인데 혹시 뭐 긴장된다거나 그러신?
일단 오늘 결승이고 마지막 날이잖아요. 긴장보다는 조금 더 후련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음.
삼 개월가량 현역가왕 준비하면서 많이 긴장되고 좀 떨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해결되는 날이니까 후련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날씨가 흐리지? 약간 그게 징크스 같은 게 있거든요. 제가 항상 경연 나갔을 때 비가 오거나 날씨가 안 좋으면 그때 성적이 좋았거든요.
음.
그래서 약간 오늘 날씨가 흐려서 하늘이 나에게 빛을 내야지.
음.
<laughs> 약간 그런, 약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습기가 있으면서 목이 좀 촉촉해지시나 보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유튜브 채널을 그동안 쉬었거든요. 유튜브 채널에 컨텐츠를 한번 찍어볼까.
음. 하고 싶으신 컨텐츠 있으세요?
아니 근데 그게 하고 싶은 컨텐츠가 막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막 메모장에 적어놓고 그랬었는데 유행이 다 지나버린 거예요.
음. 네.
퍼지 초콜릿, 쫀득 쿠키 막 이런 거 유행이 다 지나가지고 얼마 전에 알고리즘으로 피자 알보로에서 막 이렇게 광고하는 게 뜨더라고요.
예, 뭐라? 음. 음.
그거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조만간 피자 알보로 먹어보려고. 그 특이한 게 피자 꼬다리만 팔더라고요.
오.
저 피자 꼬다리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시켜 먹고 싶다.
오. 음. 동생분이랑 같이 시켜 드실 거예요?
아, 박효정은 키, 피자 꼬다리 싫어요. 그 돼지가 은근히 가리는 게 많은 게 피자 꼬다리를 싫어하는데 먹긴 먹거든요. 근데 또 피자 꼬다리에 치즈나 막 다른 게 들어가면 또 안 먹어요.
음. 음?
약간 식성이 특이한 것 같아요.
알보로를 컨텐츠로 하셔도 되겠다. 피자 알보로 드시는 거. 요즘에
<laughs> 피자 알보로.
어, 가방에 항상 넣어 갖고 다니시는 거 있으세요?
이거 딱 세 권이에요.
음, 다 책이네요?
네. 근데 안 봐요. 공부할 때 메모하거나 연습하거나 그냥 막 쓴 노트예요.
음, 공부하시는 거.
일본어를 한 이 년 정도, 일 년 정도 배웠었나? 그러다가 한 이 년 쉬었거든요.
음,
근데 다시 이제 일본 쪽으로 다른 가수들이 가시는 것 같아서 일본어를 배워야겠다 생각에 일본어를 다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음. 아, 혹시 일본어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세요?
하지메 마시테 칸코쿠 노 카슈 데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거 너무 설정 같지 않아? 글러브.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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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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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대한민국의 흥은 이거다라는 거를 딱 보여줄 수 있는 노래입니다. 이미리 씨의 흥타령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무대를 하고 하면 그냥 사물놀이 사 인을 그게 다거든요. 근데 이번 무대는 정말 한국적인 걸 다 보여드리겠다. 현역가왕이 일본 국가대표를 뽑는, 일본 국가대표 칠 인을 뽑는 프로그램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결승인인 만큼 일본에 갔을 때 한국적인 요소를 이렇게 보여드리겠다라는 거를 만든 무대죠. 이번 무대는 사자가 등장해요. 사자가 저의 수호신처럼 양옆에서 딱 지켜주는 그런 멋있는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자신 있으십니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laughs> 이거 말고 다른 걸 후보로 하신 곡도 있을까요?
홍철 씨의 장날이다를 준비했었는데 이 곡이 약간 광대랑 비슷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장날이다를 하면 광대 무대 투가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미리 씨의 흥타령을 준비했죠.
음, 광대 무대 레전드잖아요.
어, 너무 생각 외로 다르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도 레전드 무대 하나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저희.
네, 화이팅!
야, 이거 먹으면, 이거 먹고 나면 아무것도 못 먹겠네.
거기서 밥 주긴 해요.
이거 들어가겠어요, 그게?
전 잘 들어가요. <laughs> 그래서 살이 쪄가지고 오 킬로그램나 늘었어요.
오 킬로그램 쪘어요?
네.
얼굴 딱 좋은데, 지금 근데?
얼굴은 티가 안 날 수도 있어요.
아,
어? 박서진 씨 오셨나?
네, 안녕하세요.
어이구, 박서진 씨 반가운데.
<laughs> 네.
잘, 그, 잘 되셨어? 너무 찌들하게 들어갔어.
<laughs> 네.
예.
오늘 생방이죠.
네.
가왕 될 가능성 몇 프로 보세요?
못 보고 있어요. 그냥 탑 세븐에 드는 것만 해야 되죠. 들 거, 들면 좋은 거지. 안 될 것 같아요.
라면 해줄게. 라면 사인해준다.
아, 네네.
민호도 왔다 갔다.
아.
서진 씨.
그래서 살이 쪄가지고 오 킬로그램나 늘었어요. 전 잘 들어가요. <laughs>
좀 있으면 뽑히겠어요.
유튜브 <clears throat> 오래간만에 지금 촬영하는데 기다리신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앞으로는 좀 촬영 계획이 자주 있으신지.
유튜브 그동안 컨텐츠 해보고 싶었던 게 몇 개 많았었거든요.
음,
근데 유행이 지나버리고 해가지고 다시 찾아서 콘텐츠를 제작하면 되겠다.
이것저것 많이 찍어보시죠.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팬분들이 노력 엄청 많이 해주셨거든요. 스밍도 직접 배우시고, 그리고 오늘
저쪽으로 이제 저 이쪽으로 가.
직접 현장에 나가서 투표해달라고 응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가게 나가니까 물티슈도 제작해가지고 막 돌리는 분도 계시고, 그런 걸 보면 팬분들이 너무 감사하게 느껴지고, 팬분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끔 오늘 좋은 결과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화이팅!
가왕하시죠.
화이팅!
얼씨구.
열심히 하겠습니다.